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조건에서 필요 공기량을 구하시오. 뭐 직각, 뭐 속도경사죠. 부피, 뭐 깊이, 뭐 여기 압력, 여기 밑에 값들 자세히 보시면 됩니다. 점도도 있죠. 자, 강력, 관련된 공식은 이렇게 있습니다. 동력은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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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 이렇게 이게 이제 공식 자체에 있는 숫자들입니다. 자, 이걸 이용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G값 백이죠. 백 제곱 그리고 sec 제곱 그리고 점도 영 점 영영일삼일 뉴턴 곱하기 sec per 제곱미터고요. 그리고 V 부피죠. 십 세제곱미터입니다. 이거를 이제 와트로 이제 하면 되죠. 근데 와트는 있죠. 그 줄 per sec인데 이게 줄은 이제 뉴턴 곱하기 미터예요. 그래서 즉 뉴턴 곱하기 미터 per sec예요. 뉴턴 곱하기 이거 일단 없애면은 이렇게 되죠. 미터 per 이것도 일단 없앨게요. <laughs> 네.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제 와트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와트로 해주고 요거는 이제 요쪽 압력 일공일삼이오 뉴턴 per 제곱미터 곱하기 필요 공기량 우리가 구할 거죠. 큐에이 곱하기 엘엔 십 점 삼 그리고 깊이 삼 미터죠. 삼 더하기 십 점 삼입니다. 자, 이것도 이제 와트로 해줘야 되겠죠. 일단 요거 공기량 단위를 넣어줄게요. 세제곱미터 per sec. 그럼 이거 없어지고 이거 없어지고 그러면은 요거죠. 이게 이제 와트죠. 그래서 뉴턴 곱하기 미터 그리고 sec 이게 와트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를 각각 먼저 계산을 하면은 결국에는 백삼십일은 이만 오천구백 점 칠일일 곱하기 큐에이가 됩니다. 그럼 이제 A를 구할 수가 있죠. 아, 큐에이를 구할 수 있죠. 큐에이는 오 점 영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세제곱미터 per sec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이 공식들 외우시고 그리고 또 이런 문제 푸는 순서까지 아시면 되는 거죠. 무튼 정답은 이랬어요.